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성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자유를 위해 부름받은 사람 여섯 번째 이야기. 자유를 선포하러 고국으로 돌아온 이승만의 이야기입니다. 프린스턴 졸업을 앞둔 천구백십 년 이월 십육일 이승만은 서울에 있던 언더우드 선교사로부터 한 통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당시 언더우드 선교사는 종합대학 설립을 준비 중이었는데 이승만에게 우리는 당신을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귀국하면 알맞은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라며 앞으로 세워질 대학의 교수직을 제안한 것입니다. 이승만은 사월 구일 언더우드 선교사에게 이렇게 답장했습니다. 제가 두 달 후면 프린스턴에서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그러면 선교사님이 세우려고 하는 기독교 대학에서 교수를 하고 싶습니다. 미국에서 배운 국제법, 국가론, 정부론, 역사, 근세 유럽사, 미국사, 미국 헌법, 서양 철학, 종교 같은 정치학 과목을 가르치고 싶습니다. 조선 사람들에게 기독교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가르치고 싶습니다. 조선은 지금 일본의 식민지가 다 되었기 때문에 일본인들이 제가 한국에서 교수 생활하는 것을 방해하면 선교사님이 만드는 학교에서 교수 생활하는 것을 포기하고 전국을 다니며 부흥사가 되어 불쌍한 영혼을 기독교인으로 만드는데 일생을 바치고 싶습니다. 박사학위를 받기 전 이미 이승만은 대한제국으로 돌아와 할 일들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유학을 시작하면서부터 그의 목표는 초지일관 대한의 독립을 위해 대한제국으로 돌아오는 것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이승만 박사의 아버지 이경선옹은 이승만 박사가 돌아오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아들이 돌아온다면 지난 날과 같은 고통을 겪을 것 같았기 때문이죠. 그러나 게일 선교사를 비롯한 여러 선교사는 이승만에게 공부를 마치고 돌아와 대한제국을 깨워야 한다는 사명감을 심어주었습니다. 만약 이승만 박사가 미국에 머물렀다면 얼마든지 좋은 직업과 명예 그리고 안정적인 삶을 보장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승만 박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잊지 않았습니다. 조선의 백성으로서 책임감을 가지는 것. 그래서 그는 기꺼이 자신의 조국을 위해 헌신하려 돌아올 준비를 한 것이죠. 천구백십 년 유월 프린스턴 졸업식에서 박사학위를 받던 날 이승만은 망하기 직전인 대한제국을 생각하며 안타까운 마음을 이렇게 되뇌었습니다. 나의 준비 기간은 끝났는데 나는 깊은 슬픔을 느낀다. 내가 가서 일해야 할 대한제국은 이제 나의 나라가 아닌 것을. 네, 정말 그랬습니다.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대한제국은 일본에게 모든 권리를 빼앗기는 경술국치의 수모를 겪으며 완전히 멸망하게 되었고 일제 식민 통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승만이 조지 워싱턴 대학에 입학하던 해 고종은 을사조약으로 나라를 팔았고 오 년 후 이승만이 프린스턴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두 달이 지난 팔월 이십구일 고종의 아들 순종은 백성들에게 나라를 일본 천황폐하께 이양하니 소란 떨지 말고 복종하라고 말하며 그 어떤 항거도 없이 일본에게 나라를 넘겨주었고 대한제국은 지구상에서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러나 왕실은 일본 천황가의 일원이 되어 일본이 망할 때까지 일본 돈으로 호사를 누렸죠. 그런 조국으로 돌아오기 위해 이승만 박사는 길을 나섰습니다. 고국을 떠난 지 약 육 년 만에 나라를 되찾기 위해 배움에 몰두했던 이승만 박사는 그 목표를 달성하고 미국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한일합방 오 일 후인 천구백십 년 구월 삼일 뉴욕항에서 발틱호를 타고 영국 리버풀로 향했습니다. 런던에서 기차를 타고 파리, 베를린, 모스크바를 거쳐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타고 만주를 지나 압록강을 건넜습니다. 이승만 박사는 대한제국의 관리가 아닌 일본 경찰에게 입국 심사를 받는 자신과 동포들을 보며 나라 잃은 서름을 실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십 년 시월 십일 고국을 떠난 지 오 년 십일 개월 육 일 만에 일본의 식민지가 된 서울에 돌아왔습니다. 서울에 돌아온 이승만 박사는 서울 황성기독청년회, 즉 와이엠씨에이에서 사역을 시작합니다.
이곳에는 한성 감옥 동지 이상재와 김정식, 유성준, 홍재기 등이 일하고 있었는데 이들은 이승만 박사가 한성 감옥에서 복음을 전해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이었죠. 이 박사가 귀국하기 전 언더우드 선교사는 앞으로 설립될 기독교 대학의 교수직을 제의했고 게일 선교사와 존 모트 선교사는 서울 와이엠씨에이에서 일할 것을 제의했습니다. 그러나 언더우드 선교사가 시작하려는 기독교 대학의 인가가 늦어지면서 이승만 박사는 게일 선교사와 존 모트 선교사의 제안을 받아들여 와이엠씨에이 한국인 총무와 와이엠씨에이의 학생부 간사, 그리고 와이엠씨에이 청년학교 학감으로 일하게 된 것입니다. 이 박사가 와이엠씨에이 총무직을 수락한 이유 중 하나는 국제단체인 와이엠씨에이 보호 속에서 독립운동을 하기 위한 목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서울 와이엠씨에이는 애국청년 지사들의 집결지였고 마치 제이의 독립협회처럼 옛 동지들이 많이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더구나 당시 가장 핫한 인물 미국 박사 이승만이 가담하면서 서울 와이엠씨에이는 미국, 유럽, 일본 와이엠씨에이와 연결되어 일본 총독부도 쉽게 건드리지 못하는 막강한 국제 기독교 조직이 되어 있었죠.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 아닐까요? 와이엠씨에이 청년학교는 중고등학교 과정과 대학 과정을 포함한 학교였습니다. 이곳에서 이승만 박사는 청소년 그리고 청년들에게 기독교 세계관을 기초로 한 자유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주일이면 교회에서 설교를 하고 성경 연구반에서 성경을 가르치고 외부에 나가 강의나 강연을 했습니다. 또한 전국적으로 와이엠씨에이 지부를 세우는 일에 공을 들였고 선교사들의 좋은 설교나 글 그리고 성경 공부 교재를 우리말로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일들을 그리 길게 이어가지는 못했습니다. 이 박사의 조선 사역은 천구백십 년 시월부터 천구백십이 년 삼월까지 약 일 년 오 개월 동안 뿐이었습니다. 일 년 오 개월 동안 이승만 박사가 한 일들을 살펴볼까요? 이승만 박사가 와이엠씨에이 국제위원회에 제출한 보고서에 자신의 사역 내용을 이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나는 안식일 때마다 바깥 교회에 나가서 설교하는 일과 오후에 바이블 클래스 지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 한편으로 나는 청년의 학교에서 주 아홉 시간에서 열두 시간의 강의를 합니다. 다른 학교에 나가서 수시로 하는 짧은 강의 외에도 청년의 학교 생도들만을 위한 주 삼 회의 특강을 해야 합니다. 이승만 박사는 우선 바이블 클래스를 조직하여 성경 강의에 집중했습니다. 이 박사가 언더우드 선교사에게 보낸 편지에서 말했듯 조선 사람들에게 기독교가 너무나 중요했기 때문이죠. 지금 보는 사진이 바로 바이블 클래스에 모여든 학생들입니다. 또한 청년학교 대학부에서 성경과 국제법을 가르쳤는데 이 박사에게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많은 학생들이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배재학당 시절 협성회 토론회에서 그랬듯 토요일마다 와이엠씨에이 연합 토론회를 빠짐없이 열어 학생들에게 독립정신을 심어주며 늘 꿈꾸던 기독교 세계관에 기초한 자유민주주의 교육에 돌입한 것이죠. 모임마다 몰려온 수백 명의 학생들에게 이승만 박사의 행동 하나하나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박사는 모든 공부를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끝냈으며 계단을 오르내리면서도 영어로 혼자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이 박사의 유머에 매 강의마다 웃음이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학생들이 조금만 잘해도 원더풀, 중요한 대목마다 굉장해, 정말 굉장해 라고 추임새를 넣어서 이굉장이란 별명까지 얻었다고 하네요. 이 박사의 강연과 강의는 청중을 압도하는 설득력이 있어서 마치 교회의 부흥회처럼 그 열기가 대단했다고 합니다. 이승만 박사는 천구백십일 년 봄 기차로 이천삼백 킬로미터, 배로 팔백팔십 킬로미터, 말과 나귀를 타고 사백이십사 킬로미터, 우마차로 팔십 킬로미터, 인력거나 가마를 타고 삼 점 육 킬로미터, 그리고 기차나 배, 말과 나귀, 우마차나 인력거 등으로 갈 수 없는 길을 십일 킬로미터를 걸으며 전남에서 평안도까지 삼십삼 회의 집회를 열어 칠천오백삼십오 명의 학생과 청중에게 부흥회를 겸한 강연을 이어갔습니다. 그 결과 전국적으로 삼십삼 개의 와이엠씨에이 지부가 탄생하게 되었고 그 삼십삼 개 지부를 통해 기독교 세계관으로 무장한 조선 독립을 위한 청년 조직망이 전국적으로 구축되었죠.
이승만 박사가 일 년 오 개월 동안 조선에 외친 메시지는 기독교 세계관을 기초로 한 자유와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독립정신이었습니다. 전국적인 집회를 마치고 평양서 서울로 돌아오는 길 천구백십일 년 유월 윤치호 선생이 운영했던 개성의 한영서원에서 제이 회 기독학생 하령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하령회란 여름에 개최하는 수련회 또는 부흥회를 말합니다. 이 하령회에는 전국 각지 서울, 광주, 전주, 군산, 개성, 선천 등의 이십일 개 기독교 학교에서 모인 구십삼 명의 학생 대표와 여러 선교사와 목회자가 참석했습니다. 미국인 목사들의 설교로 부흥회가 진행되었고 이승만 박사 역시 주 강사 중 하나였습니다. 이 하령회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성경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마음에 성령의 불이 임하면서 내가 조선의 독립을 위해 헌신해야 한다는 독립정신이 일어난 것이죠. 이승만 박사가 한성 감옥에서 외치던 거룩한 성도가 거룩한 백성이 된다는 그 외침 그대로였습니다. 이 하령회를 보고 충격을 받은 일본 총독부는 본격적으로 기독교를 탄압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한영서원 하령회 이후 일본은 이승만 박사를 더 철저히 감시하기 시작했고 이 박사의 외부 활동은 더 이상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은 조선 통치를 시작하면서 조선 총독부를 설치하고 초대 총독으로 데라우치 마사다케를 임명했습니다. 데라우치는 교회야말로 조선에서 가장 강력한 항일 집단이며 이 집단을 와해시키지 아니하고는 효율적인 조선 통치가 난관에 부딪히게 될 것이다라고 단언했습니다. 왜 교회가 조선 통치에 방해가 될까요? 그 이유를 이승만 박사는 한국교회 핍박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일본 생각에는 한국교회는 독립사상을 배양하는 곳이요, 한국 교인들은 장래의 혁명을 주창할 자들일 것이다. 그러므로 일본이 한국 교회를 통제하고 한국 교인들을 다스리기 전에는 장래의 화근을 막을 수 없다고 여겼다. 네, 맞습니다. 기독교의 가르침은 조선을 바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조선이 기독교의 가르침대로 변화된 후에는 조선 통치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아차린 것이죠. 그래서 조선을 자신들의 뜻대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기독교를 제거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일본은 살아있는 천황을 신으로 섬기는 우상숭배 국가입니다. 그러므로 천황이 온 세계로부터 존경과 숭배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더 나아가 천황이 지배하는 세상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천황 숭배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에게는 절대 용납될 수 없는 것이었죠. 또 자유민주주의 역시 기독교의 아름다운 산물인지라 천황 숭배를 주장하는 일본과 사사건건 부딪히게 되어 있죠. 더구나 기독교인이 된 조선 사람은 교회를 통해 하나로 연합하고 그 연합한 무리가 용기를 내서 독립을 찾으려 하니 일본 입장에서는 조선의 기독교와 기독교의 산물인 자유민주주의는 박멸의 대상일 수밖에요. 그래서 일본은 조선에서 기독교를 제거할 계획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백오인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시작으로 일제는 본격적으로 조선 기독교 탄압에 돌입합니다. 백오인 사건은 데라우치 암살 모의 사건이라는 일본이 연출한 가짜 뉴스에서 출발합니다. 데라우치 암살 모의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일본은 조선을 넘어 내륙 깊숙이 진출할 목적으로 철도망을 증설하고 있었습니다. 압록강 철교도 바로 그런 목적에서 만들어지고 있었죠. 천구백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압록강 철도 기공식이 예정되어 조선 총독부 총독 데라우치가 압록강 철교 기공식에 참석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팩트입니다. 이제부터 일본의 자작극이 시작됩니다. 데라우치가 기공식에 참석하기 위해 기차로 이동할 때 기차가 선천에 정차하면 데라우치를 저격하려 한다는 첩보가 입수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일은 전혀 사실이 아닌 일본의 자작극이었습니다. 일제는 즉시 데라우치 암살을 모의한 범인을 색출한다며 천구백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부터 평안도 일대의 기독교 지도자와 대부분이 기독교인이었던 신민회 회원 약 칠백여 명을 잡아들였습니다. 그중 백이십삼 명이 혐의자로 기소되었고 팔 개월이 지난 천구백십이 년 유월 이십팔일이 되어서야 첫 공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공판 이후 약 이십여 회의 재판이 진행되었고 백오 명에게 유죄 판결이 내려지게 되면서 그렇게 백오인 사건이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된 것입니다. 수사와 재판은 충분한 조사도 없이 진행되었고 일제의 주장만 인정되는 편파적인 재판이었습니다. 일본인이지만 백오인 사건의 조선인 측 변호를 맡았던 오쿠보 변호사는 본 사건은 검사가 충분한 조사도 없이 구성한 의심 짙은 사건이며 담당 판사들도 역시 편파적으로 진행하고 있다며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일제는 백오인 사건을 데라우치 마사다케 암살 음모 가담자 색출을 위한 것이었다고 주장하지만 이 사건은 조선 기독교인, 특별히 서북지방의 기독교인 제거를 목적으로 하는 일본에 의한 허위 날조 사건이라는 것이 팩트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기소자 백이십삼 명 중 구십팔 명이 기독교인이었고 유죄 판결을 받은 백오 인 중 구십일 명이 기독교인, 그리고 전체 백이십삼 명의 기소자 중 백십팔 명이 서북지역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천구백십일 년 개성 한영서원에서 열린 제이 회 학생 할영회에 참석한 선천 신성중학교, 숭실중학교, 서울경신중학교 등의 학생 다수가 백오인 사건으로 체포되어 고문을 받았고 서북지방에서 활동하던 기독교 선교사들에게 음모 격려자라는 누명을 씌워 조선에서 쫓아내려 했던 점을 종합해보면 백오인 사건은 조선 통치를 강화할 목적으로 항일 세력인 기독교를 탄압하기 위한 조작된 허위 날조 사건이 분명합니다. 백오인 사건의 화살은 이승만 박사에게로 향했습니다. 일제는 이승만 박사에게 예수교의 거대 괴수라는 죄를 씌우고 거액의 현상금을 걸었습니다. 미화 삼십만 달러. 지금도 삼십만 달러는 큰 돈인데 당시로는 인생 역전의 기회를 가능케 하는 거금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승만 박사를 노리는 사람이 많았을 것이고 그만큼 이 박사에게 다가온 위험의 크기가 컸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승만 박사는 나라가 없으면 복음도 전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라라는 중요한 울타리가 있어야 자유롭게 신앙생활이 가능하다는 것을 뼛속 깊이 느끼게 된 것입니다.
이승만 박사가 일본의 표적이 되자 존 모트 선교사와 필립 질레트 선교사는 이승만 박사를 체포하려는 일본에게 만약 이승만을 체포하면 전 세계의 일본의 만행을 폭로하겠다며 일본을 압박했습니다. 그리고 이 박사를 미국 미네아폴리스에서 열리는 감리교 총회에 조선 대표로 보내기로 결정하고 천구백십이 년 삼월 구일 십사 기 감리교회 지방 평신도 대표 회의에서 이승만 박사를 조선 대표로 선출하여 조선을 빠져나가도록 한 것입니다. 이때부터 이승만 박사의 삼십삼 년의 미국 망명 생활이 시작됨과 동시에 대한의 독립을 위해 고독한 싸움을 싸우는 독립운동가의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망명이란 주로 정치적인 이유로 자국에서 위협을 받는 사람이 외국으로 피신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승만 박사의 망명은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조선의 독립을 위한 새로운 길로 들어선 것이었습니다. 이승만 박사는 천구백십이 년 삼월 이십육일 그의 나이 삼십칠 세가 되는 생일 아침 남대문역에서 부산행 아홉 시 삼십오 분 기차에 올라 서울을 떠났습니다. 부산에서 배를 타고 일본을 거쳐서 미국으로 가는 여정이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삼월 이십칠일자 매일신보는 이승만 박사가 미국으로 떠난 그날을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종로 기독 청년회 소속학교 학감 이승만 씨가 미국에 건너가기 위하여 모처에 청원하고 여행권을 청구하였다는 말은 이미 기재하였거니와 그 여행권의 하부를 승인하였으므로 어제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남대문발 경부선 열차로 출발하여 미국으로 향하여 갔는데 그 돌아올 기한은 육 개월로 예정하였다. 그 누가 알았을까요? 이 육 개월의 예정의 미국행이 삼십삼 년이나 걸리게 될 것을. 이승만 박사는 나라를 살리기 위해 조선에 돌아와 꿈에 그리던 기독교 세계관에 기초한 자유민주주의 교육에 돌입했습니다. 그러나 이승만 박사에게 허락된 시간은 고작 십칠 개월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박사는 이 짧은 시간에 엄청난 족적을 남겼습니다. 무엇보다 전국에 와이엠씨에이 조직망을 만들었고 이 조직을 통해서 배출했던 사람들이 후일 삼일 운동과 독립운동의 주역들이 된 것이죠. 이승만 박사는 이제 나라의 독립을 되찾기 위해 고독한 나그네가 되어 미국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